반갑습니다. 가람뜰다육입니다. 자, 오늘은 근로자의 날이네요. 자, 그래서 뭐 모든 분들이 다 근로자는 아니겠지만 근로자인 분들도 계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겠지만, 자, 근로자의 날 특집으로 제가 어, 저렴하게 아주 착하게 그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, 자, 기회 놓치지 마시고, 제가 어, 이 아그네스, 지금 이거 보여드리는 이 아이가 아그네스 금이에요. 자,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려있는 아이를 제가 모주로 보여드리면서, 자, 지금 요 아이는 이렇게 생긴 아그네스, 자구가 바글바글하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또 여기도 아그네스 금이 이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음, 예쁜 아그네스들이 많이 있어요. 자, 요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음, 제가 아그네스 금 다섯 개, 그 다음에 프랭키즈 마리아 다섯 개, 이렇게 해서 총 열 개를 아주 특별 할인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얼른 찍 남겨주세요. 자, 팔백사십일 번부터 팔백사십오 번까지는 아그네스 금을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이 첫 번째로 팔백사십일 번부터 갑니다. 팔백사십일 번. 자, 요 아이 제가 충분히 어, 십만 원 정도 되는 그런 아이를 저렴하게 할인을 해서 아주 저렴하게 올려봅니다. 지금 요 아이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, 사이즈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. 요 아이를 자, 오만 원에 택배 포함 가격입니다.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자, 지금 오늘 어, 근로자의 날 특집으로 해서 제가 저렴하게 보내드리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. 아그네스 다섯 개 갑니다. 이렇게 비슷한 아이들 다섯 개로 갑니다. 요 아이는 팔백사십일 번입니다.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팔백사십이 번. 자, 요 아이 역시 아그네스 금입니다. 요 아이도 사이즈 보겠습니다. 사이즈 요 아이는 팔 센티미터 되네요. 팔 센티미터 되는 요 아이도 역시 동일하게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팔백사십삼 번. 요 아이도 역시나 아그네스 금입니다. 요 아이도 자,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그네스 금이고요. 요 아이 역시 동일하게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팔백사십사 번. 자, 요 아이도 역시 아그네스 금 너무 다 좋아요. 다 좋은 아이들이니까. 자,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요 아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. 뭐 큰 차이는 안 나니까 여러분들 그냥 번호 선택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요 아이도 역시나 동일하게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그 다음 팔백사십오 번. 자, 여기도 역시나 동일한 가격, 거의 비슷한 크기입니다. 요 아이 팔 점 오 센티미터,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그네스 금이고요. 팔백사십오 번입니다. 오만 원. 요 아이도 역시 동일한 가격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아그네스 요 아이들 역시 굉장히 금 상태 아주 좋고요. 크기도 거의 비슷비슷한 그런 아이들이니까 번호 선택만 해주시면 되겠어요. 자, 득템해 가시길 바랄게요. 그 다음에 프랭키즈 마리아, 요 아이도 다섯 아이로 골라봤습니다. 자, 팔백사십육 번입니다. 팔백사십육 번 굉장히 단도 높고 좋아요. 자, 요 아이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팔 점 오 센티미터 프랭키즈 마리아, 요 아이 역시 오만 원씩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단 높이 이렇게 높고 좋습니다. 팔백사십육 번입니다. 자, 팔백사십칠 번 갈게요. 요 아이도 역시나 프랭키즈 마리아. 자, 여기도 어, 사이즈를 보면 사이즈가 요 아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자, 구 점 오 센티미터 프랭키즈 마리아 역시 동일하게 요 아이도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자, 단 높이 좋죠. 아주 좋으니까 어, 오늘 뭐 근로자의 날 특집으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뭐 이런 기회에 꽉 잡으시길 바랄게요. 자, 그 다음에 팔백사십팔 번 갑니다. 팔백사십팔 번. 자, 지금 요 아이도 역시나 프랭키즈 마리아 굉장히 반듯하고 너무너무 예뻐요. 자, 요 아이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역시 요 아이도 동일하게 같은 가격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팔백사십구 번 갑니다. 팔백사십구 번. 요 아이도 역시나 아이고 너무 반듯하고 멋진 아이입니다. 사이즈 거의 비슷비슷합니다. 요 아이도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단 높이도 다 비슷비슷합니다. 그냥 번호 선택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팔백사십구 번입니다. 요 아이도 동일하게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팔백오십 번 갑니다. 팔백오십 번 역시 요 아이도 같은 가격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사이즈 거의 거의 비슷합니다. 자, 요 아이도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. 단높이도 거의 비슷하니까 그냥 번호 선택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팔백오십 번입니다. 프랭키즈 마리아, 요 아이도 역시 동일한 가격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들 다 제가 뭐 오만 원이 아니고 더 비싼 가격에 제가 판매했던 아이들입니다. 자, 요 아이 다섯 개, 프랭키즈 마리아 다섯 개, 그 다음에 아그네스 금 다섯 개, 이렇게 특집으로 어, 구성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이런 기회 꽉 잡으시길 바랄게요. 자, 오늘 또 행복한 하루, 예, 건강한 하루 되시길 가람뜰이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